우리는 첫인상을 결정할 때 얼굴이나 옷차림을 먼저 떠올리지만 실제로 상대가 가장 먼저 감지하는 건 걸음걸이다. 걷는 속도, 보폭, 리듬 같은 움직임은 성격과 태도를 드러내며 신뢰감과 매력 평가에 직접 영향을 준다. 2017년 연구에서도 걸음걸이만으로 외향, 내향 성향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다고 밝혀졌다. 보폭이 크고 리듬이 일정한 사람은 활발하고 개방적으로 인식되지만 보폭이 좁고 불안정하면 자신감이 부족해 보이고 신뢰도가 떨어진다. 걸음걸이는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태도다. 허리를 펴고 시선을 정면에 두고 걸으면 같은 옷차림이라도 훨씬 단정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준다. 반대로 어깨가 굽고 발을 끌어 걷는 모습은 피로하거나 자기 관리가 부족해 보이기 쉽다. 올바른 걸음걸이를 위해서는 시선을 바닥이 아닌 3m에서 5m 앞에 두고 보폭은 키의 절반 정도로 유지하며 팔은 자연스럽게 흔드는 것이 좋다. 바른 걸음은 첫인상뿐 아니라 건강에도 중요하다. 올바른 보행 습관은 무릎 허리 부담을 줄이고 체형 교정에도 도움이 된다. 처음엔 어색하지만 반복하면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 건강과 이미지 모두 개선된다. 얼굴 표정처럼 걸음걸이도 관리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둘 필요가 있다. 조택구알은 사랑입니다.